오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메이슨넥 주립공원에서 어, 매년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여러분에게 에, 평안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앞에 보면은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고 또 아름다운 수풀과 잔디밭, 너무나 아름답죠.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창조하셨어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예배로 모이는 거 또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항상 예배를 교회에서 끝나고 드린 그 야외에 나왔는데 어, 또 올해는 어, 여기서 예배를 드리니까 더 은혜스러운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도 여기 보니까 예배를 드렸더라고요. 야외에서. 예. 에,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게 성경에 보면 구원받고 침례받은 무리들의 모임이거든요. 그래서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우리 믿는 사람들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킹스타운 침례교회, 오늘 교회는 여기입니다. <laughs> 예. 오늘은 계속해서 아, 믿음은 갈등을 만난다. 갈등을 극복하는 믿음. 특별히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 갈등을 극복했는가 한번 살펴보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이 나의 믿음의 여정으로 생각을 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요, 아주 좋은 친구 사이, 좋은 관계가 원수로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제 좋은 친구가 갑작스럽게 오늘은 원수가 돼서 대화도 안 하고, 또 어제 좋은 친척들이 그렇고, 또 심지어 가족관계 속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부부관계 속에도 마찬가지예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다 그 재물 때문이에요. 재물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그 감정적인 거, 뭐 상황적인 거, 또 이해관계가 얽히고 오해가 엇갈려서 이렇게 중상모략을 하게 되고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그 재산 문제로 일어나는 갈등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러한 문제가 생겼는가? 첫 번째로 보면은 아브라함이 실수를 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히 순종하지 않고 이 고향, 고향과 친척, 친족과 아버지 집에서 떠나라는 그런 명령을 어, 지키지 않고 조카 롯을 함께 데리고 갔습니다. 조카는 자기 동생의 아들이지요. 그러니까 하란의 아들이라고 어, 성경에 되어 있어요. 이게 조카를 데리고 갔습니다. 아버지가 죽었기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좋은 생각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가족과 아, 고향과 친족과 아버지 집에서 떠나라고 그랬습니다. 에, 그리고 또 아브라함과 롯이 부유해졌습니다. 부유하는 거 좋기도 하지만은 잘못 부유를 관리, 부를 관리하면은 그게 문제가 될 수 있고 갈등이 될 수 있고 어떤 때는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이 부를 어디서 얻었느냐? 물론 하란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가지고 왔지만은 에, 많은 부를 불로소득으로 얻었어요. 어떻게 해서 얻, 얻었죠? 우리 십이 장 오 절에서 오 절과 십육 절과 이십 절 보고 또 십삼 절에 보면은 십삼 장 그 거기 보면은 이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심히 풍부하였더라. 예, 돈이 많아지면 문제가 됩니다. 이 불로소득으로 갑자기 부자가 된 사람들을 뭐라 하냐면은 어, 졸부라 합니다. 졸지에 부자가 됐다. 그래서 졸부라 그러는데 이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이 있어요. 그 로또에 당첨되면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비극을 초래합니다. 갑작스럽게 많은 돈을 그 당첨이 됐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도박을 하게 되죠. 마약을 하게 되죠. 그걸로 인해서 가정불화가 생기죠. 이혼이 생기죠. 그래서 결국은 홈리스가 돼요. 그리고 자살을 하고 아주 이 부가 저주가 됩니다. 관리를 잘못하면은. 근데 하나님 믿는 사람은 부를 잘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최고로 우리 하나님 모시잖아요. 그리고 인간들과 잘 지내야 돼요. 그리고 물질은 내가 다스려야 돼요. 관리를 해야 돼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질을 숭상하고 하나님은 발바닥에 놔요. 이게 문제라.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아주 지혜롭게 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성공적으로 해결을 합니다. 우리가 아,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의 갈등 속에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지 이것이 오늘의 귀한 기쁜 소식이 되고 아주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이 그 갈등을 해결하는 멋진 드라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우리가 어떤 문제가 많은 세상에 살고 있어요. 우리, 우리는 가정 문제, 자녀 문제, 뭐 재, 재산 문제, 또 무슨 그 재물 문제, 직장 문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냐가 참 중요하지요. 문제를 잘 다루는 사람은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성숙한 인생을 살 수, 살 수 있는, 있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문제를 다뤘는가? 또 여러분은 어떻게 이런 문제를 다룰 것인가? 곰곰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먼저 팔 절에 보니까 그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그랬어요. 우리는 형제라 원하노인데 원하노니 너와 나와 너 사이에 내 목자들과 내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하지 말자. 여기 보면은 아브라함이 먼저 롯을 찾아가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각, 발생하면요, 사람들이 대화를 중단합니다. 말을 안 해요. 아주 피치한 냉전 상태로 되고 침묵하면서 그런 일들이 부부지간에도 일어나고 친구지간에도 나타나고 부자지간에도 발생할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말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근데 침묵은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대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크리스찬들은요, 대화를 하셔 먼저 화평을 하게 하고 먼저 가서 대화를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근데 대화를 풀려고 해도, 대화를 풀려고 해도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대화를 안 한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참 문제입니다. 크리스찬 중에서도. 불신자들은요, 막걸리 한 잔이면 끝나버려요. 근데 크리스찬들은 무슨 문제 있으면은 그걸 가지고 꽁 하고 계속 가지고 있어요. 그거 참 고쳐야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문제도 마찬가지요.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계속 마음에 자존심 세우면서 이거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하면서 시비를 가리고 이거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팔 절에 누가 먼저 갔어요?
연장자 아브라함이 먼저 말을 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어린 사람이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어르신 하면서 그것이 동양적인 중동의 예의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먼저 조카 롯에게 찾아갔습니다. 자존심보다 문제를 푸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보면 너희가 먼저 화해하고 용서하고 예배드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우리 하나님과 죄인이 원수가 됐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자원하셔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려주시고 또 십자가에서 자기를 못 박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들이 죄, 죄를 알지 못하, 저들이 잘못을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고 예수님께서는 용서와 사랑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용서와 사랑, 예수님의 복음을 받은 우리들은 먼저 형제에게, 지체에게, 불신자에게 나가서 용서와 사랑을 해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된 사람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불신자들이 우리에게 감동받는 경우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잘 드린다고 그럴까요? 아니면 우리가 기도한다고 감동을 받을까요? 정말 용서받지 못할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면은 감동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두 배나 사랑하고 오리를 가려든 십리를 가고 그러면 불신자들이 예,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 불신자가 들하고 신자들하고 똑같아 버리면 어떻게 전도가 되고 하나님 믿겠습니까? 똑같이 서로 비방하고 똑같이 욕하고 오히려 요즘에는 불신자들보다 신자들이 더, 더 따지고 더 거짓말하고 더 비방하고 이거 되, 이래서 되겠습니까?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지요. 이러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예수님을 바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화해자가 되고, 예? 먼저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면은 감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가능하다면 너희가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더욱 중요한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땅 문제를 가지고 이 땅 문제를 자기 종들과 이 땅 문제로 인해서 자기 종들과 조카의 종들이 다투, 다투는 문제에 있어서 이것을 재산 싸움 문제로 보질 않았어요. 형제 관계 문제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는 형제라. 그렇게 말하랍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지체된 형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피값으로 산 형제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다툼이란 거 있을 수 있지만은 이, 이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지속적인 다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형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섬겨야 되고 사랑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다 보면요, 다툼이 생기고 갈등이 생겨요. 서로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자기 고집을 이기다 보면 분명히 이 교회가 제대로 안 된다는 교회에서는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근데 우리 교회는요, 서로 섬기고 존경하고 섬기고 서로 먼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형제의 그걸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해주고 그러면서 많은 다툼과 갈등을 줄이고 있습니다. 왜냐? 이거 신약교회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누가 재산을 더 가지고 있느냐, 그런 재산 싸움이 아니라 형제를 잃느냐 찾느냐의 그런 인격적인 문제라 그 말이에요. 요즘에 한국에서 재벌 때문에, 재벌 롯데인가요? 형제, 예, 두 형제가 아주 극렬하게 싸우더라고요. 예, 텔레비전 광고에 나오면서 굉장히 심하게 싸워요. 재산 문제로. 이 형제를 잃느냐 찾느냐, 이 재산 앞에는 이, 이런 것이 없어요. 참, 아, 믿는, 믿지 않는 자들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비극인 것입니다. 에, 성공의 기준은요, 재물을 얼마나 쥐었느냐가 아니에요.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고 사랑을 얻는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이거저거 얘기하면서 형제를 잃어버리면 이거 엄청난 손실이에요. 우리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존심 가지고 전도하다가는 사람들 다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 온전히 나가는 사람은 우리가 얼만큼 주님을 위해서 창피를 더 당하고 내 자존심을 죽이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가, 그거예요 바로. 여러분 많이 창피를 당하고 자존심을 좀 죽이, 죽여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이 아브라함이 어디서 이 가치관을 깨달았는가 봤더니 이집트에서 이 아내를 바로에게 이 누이라 그래서 속여서 바쳤거든요. 바친 거나 마찬가지요. 그래 재물이 왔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파로에게 들어간 날 제대로 잠을 잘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때 받은 교훈이, 야, 이거 돈이 재물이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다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재물이냐 인간관계냐 어느 것이 중요한가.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인간관계가 중요하다고 해요. 자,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형제라 원하노니 너와 내 사이에, 인간관계예요. 내 목자들과 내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하지 말자 그러잖아요. 다툼이 일어나게 하지 말자. 우리는 형제니까.
그러면서 구 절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그리고 그 다음 대안을 제시해요. 원하노니 너는 내게서 갈라서라. 문제를 제시합니다. 같이 있다가는 싸울 것 같으니까, 종들 때문에, 목자들 때문에. 내가 왼쪽을 취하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떠나면 나는 왼쪽으로 가리라. 얼마나 아브라함이 마음이 넓고 마음이 포용력이 크고 관용하는 마음을 가졌습니까? 롯에게도 말이죠. 일 절에 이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소유물을 나눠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나눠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자꾸 가지려고 하면, 돈을 붙잡고 그러면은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과 믿음을 붙잡으면은요, 돈이 따라와요. 예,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물질 이런 것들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우리가 믿음을 쫓아가야 돼요. 어느 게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식들 교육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 이민 삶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한 것을 쫓아가야지, 눈에 보이는 거, 재물과, 예? 재산과 이 세상의 명예와 부귀, 이거 쫓아간다가는 믿음 없이 쫓아가면 망한, 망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아, 그런, 그런 그 것들은 저 의식주를 위해서 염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준다 그랬어요. 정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믿음대로 살아야 돼요. 주님의 뜻대로 의롭게 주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결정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아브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내가 오른쪽을 택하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자, 내가 정당하게 살면요, 하나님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들은 자유로운 사람들이에요. 어, 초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담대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여유를 가지기 바랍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모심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성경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배짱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은요, 참 마음이 너그럽지만요, 이 조카 롯에게 정말 상처를 주지 않고 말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롯이 얼마나 마음에 미안하기도 하고 그 아브라함을 존경하겠습니까? 말에는 독이 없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의 그런 손해나 자존심이나 이런 걸 포기하고 믿음으로 극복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제안에 대해서 롯이 어떻게 선택을 합니까? 보기에 좋은 편을 선택했어요. 선택의 기준이 보기에 좋은 것이 돼서는 안 돼요. 사람들이 사사기서 마지막 장에 보면 사람들이 자기 눈에 보일, 눈에 보, 보는 대로 행했다 그랬어요. 악을 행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들 눈에는 다 각각 객관적으로 사람이 다 달라요. 주관적이기 때문에. 다 보는 눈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 보는 데는 자기 것이 보, 좋으면 좋은 거야. 그런데 창세기 일 장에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는요, 기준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걸 따라가면 틀림없어요. 틀림없이 우리는 그것이 실수 없는 결정이 되고. 그런데 여기 롯은요, 보기 좋은 대로 계산에 의해서 결정을 했어요. 보니까 아주 땅이 좋은 것 같고 기름진 것 같은데 물이 넉넉하고 에덴 동산 느낌을 가져서 거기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죠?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소돔 고모라 땅에서 겨우 다 멸망당하고 겨우 거기서 어, 나와가지고 자기 두 딸과 간음을 해가지고 결국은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되고 암몬 족속의 조상이 돼서 그 끝내 이스라엘을 방해하고 그랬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롯은요, 믿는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 구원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육적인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믿음을 믿는 대로 살질 않았어요. 롯이. 그래서 소돔 고모라 땅에서 엄청나게 많이 갈등합니다. 의인 롯이. 그래서 우리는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대로 살아야 돼요. 에, 눈에 보이는 선택은요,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근데 믿음은 당장 보이지는 않지만 미래가 보입니다. 그래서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그랬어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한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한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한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한다.
나는 주를 기쁘시게 하기를 원한다.
나는 주를 기쁘시게 원한다.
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원칙대로 살겠다.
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원칙대로 살겠다.
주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다.
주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복을 주시죠. 셀 수 없는 그 티끌 셀 수 있습니까? 셀 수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결정을 한 아브라함에게는 축복을 하시죠. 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기느냐 지느냐, 높아지느냐 낮아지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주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는가, 올바로 사느냐, 그렇지 못하냐, 그런 문제인 것입니다. 여기 칠 절에 보면은 흥미있는 구절이 나와요. 거기 보면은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들과 롯의 가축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또 그때 목자들 사이에, 아 그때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도 그 땅에 거하였더라. 왜 이 말씀을 집어놨을까요? 불신자들이 일거수일투족 감시하고 신자들을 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잘못하면요, 교회가 잘못하면 뉴스 초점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세상에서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가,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롯이 이긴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이 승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승리를 합니다. 주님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의 문제로 마음의 상처를 경험할 때 어떻게 처신하느냐, 이거를 자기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이럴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것이 진짜 자기 자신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오늘 배운 아브라함의 마음을, 믿음을 통해서 용서와 사랑의 마음, 포용의 마음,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대해야 됩니다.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으로 가득 찬 사람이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을 철저하게 믿는 믿음과 주님과의 끊임없는 밀접한 사귐 안에서 가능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원수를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주님은 죄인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 죽으셨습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않으신 분은 우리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시고 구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순간 내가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받 믿으면은 instantly 일 분 일 초라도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죽는다면은 그 다음에 호흡은 셋째 하늘에서 영원한 세계가 펼쳐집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오늘 이 시간에 피크닉 끝나고 가다가 죽으면은 구원과 지옥 가죠, 지옥. 우리 주님이 구원을 위해서 하나도 할 것이 없어요. 우리 주님이 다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내 인격적으로 믿으면 돼. 내 신랑으로 모셔드리면 돼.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열심히 선행을 하십시오. 구원받은 뒤에는 열심히 선행을 하십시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러면 상이 있습니다. 성령님 안에서 서로 용서하고 살아가면서 살아가도록, 살아가면서 살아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문제의 책임이 나에게 있다고 생각되면 회개하십시오. 근데 문제의 책임이 이웃에게 있다고 생각되면 이웃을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왕국과 주님의 의를 구하십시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니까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주님의 사람으로 신실하게 순종하도록. 여러분, 이웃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 이것이 첫째 명령입니다. 또 둘째 명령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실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 간구하고 꼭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아멘.
오늘 이곳에서의 그 예배를 드리고 정말 성도 안에서의 참된 교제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멘.